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에일린입니다. 오늘은 남자아이가 한 말을 들으면서 여자아이가 할 말을 골라볼 건데요. 자, 제가 남자아이가 할 말을 이야기해드리면 여러분들 여자아이가 할 말을 A, B, C 중에서 골라주시면 돼요. 시작합니다. Boy, are you ready for tomorrow's concert? A. What a nice violin. B. Yes, I'm really excited. C. Well, not long time no see. D. Yes, you can borrow it. 5, 4, 3, 2, 1, 땡! 자, 맞추셨나요? 무엇일 것 같으세요? 자, 정답은 B! Yes, I'm really excited! 였습니다. 자, 제가 남자아이가 한 말부터 차근차근히 해석해 드릴게요. 제 남자아이가 한 말은 내일 연주회는 준비됐어? A. 정말 멋진 바이올린이네. B. 응, 나는 정말 신이 나. C. 안 본 지 오래됐구나. D. 응, 너는 그것을 빌려갈 수 있어. 입니다. 자, 여기 내일 연주회는 준비됐어? 에. 응, 나는 정말 신이 나가 들어가는 게 가장 어울리죠? 다른 것은 <laughs> 말은 안 되죠? 자, 어떠셨나요? 재밌으셨나요? 많이 어렵진 않았나요? 다음에도 이 영어로 또 만나요. 바이바이!